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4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38절에서 44절까지 신약성경 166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최현식 목사 이정은 사모의 자녀인 소년부의 최시율 어린이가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으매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을 하오는 것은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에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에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은혜 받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네, 많은 은혜와 도전과 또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서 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또 힘을 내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 베다니의 남매 가족을 찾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신뢰하는 이 가족의 오라버니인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늘 드는 생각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이 신앙이 좋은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불행은 찾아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의 삶에는 하나님의 돌보심으로 늘 형통이 있고 늘 부귀가 있어야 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을 잘 믿는 이들에게도 가난도 찾아오고 질병도 찾아오고 죽음도 찾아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불행이 찾아온다라는 사실보다 우리에게 주님께서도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불행과 고난과 어려움이 있는 것이 우리 주님의 부재에 대한 증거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 찾아오지 않으시고 뒤늦게 도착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혼자 있는 것 같고 나 혼자의 힘과 경험으로 혹시 삶을 살아내시는 것 같습니까? 그렇게 홀로 버티고 있는 것 같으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나의 감정과 기분에 관계없이 이 자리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자리, 가정의 자리, 직장의 자리, 고민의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홀로 두고 있지 않으심을 신뢰하는 우리 일산 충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찾아오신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행하고 계시는지 먼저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나사로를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먼저 하신 것은 비통해 하셨어요. 38절입니다. 우리 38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다시 속으로 비통히 여기시며 무덤에 가시니 무덤이 굴이라 돌로 막았거늘. 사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35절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눈물까지 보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워낙 유명한 장면이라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은 마리아가 우는 것을 보시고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비통히 여기셨고 우셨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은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내용을 보면 예수님은 마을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마을 입구에서 마르다가 맞이했던 그곳에서 그대로 계십니다. 나사로가 죽고 모두가 슬퍼하는 그 마을로 들어가, 그 집으로 들어가 위로하고 격려하지 않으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장례를 가면 이제 가서 유족들도 만나고 인사도 하고 이러잖아요. 우리 주님 그러지 않으세요. 입구에 계십니다. 왜 그러실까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는 조문하러 오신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리러 오셨지 나사로의 죽음을 조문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을로 마리아의 집으로 들어가지 않고 마르다를 만난 그곳에서 바로 어디로 가시죠? 무덤으로 가십니다. 그를 어디다 두었느냐? 마을 입구에서 물어보고 그렇게 무덤으로 갑니다. 제가 예수님이라면 저는 몰래카메라를 준비한 기분이었을 것 같습니다. 곧 몇 분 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고 사람들은 놀라고 환호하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 상황이 슬픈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되고 설레고 신나야 맞지 않습니까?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잠시 뒤 내가 나사로를 살려내면 사람들이 엄청 환호하겠지, 엄청 놀라겠지, 깜짝 놀랄 거야. 이런 마음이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슬퍼하십니다.
왜 슬퍼하실까요? 그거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문제 해결자로만 이 자리에 계신 것이 아니라 위로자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의 관심은 나사로를 살려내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환호하고 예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신 해결자로서 으쓱해지는 바로 그 지점에 우리 주님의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나사로가 아프고 죽고 이 과정에서 사랑하는 마리아와 마르다가 슬퍼하고 애통해하는 바로 그 아픔에 공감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또 함께 아파하고 계시다라는 것이 우리 주님의 관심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저 단순한 해결자로, 권력자로 적선하듯 베풀듯 우리에게 반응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그래? 뭐가 필요하다고? 돈? 오케이, 알았어, 여기. 건강이 필요해? 알았어, 여기. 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전능자의 능력자로만 계시지 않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게 훨씬 편합니다. 능력이 없는 것도 아니시니 충분히 누리실 수 있는 환호받는 위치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선택하신 것은 그 박수받음이 아니라 함께 울고 귀 기울이고 같이 고민하고 같이 아파하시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내가 다 안다고, 내가 지금 얼마나 외로운지, 얼마나 짓눌리는지, 얼마나 버거운지 내가 다 안다고 내 마음의 깊은 곳을 어루만져 주시는 위로자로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문제 해결자이자 또한 위로자로서 다가오심을 경험하기에 몸과 마음과 삶이 회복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 사건은 요한복음에서 기록된 마지막 표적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요한복음의 7가지 표적 중에 최절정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들어 죽어가던 나사로를 찾아가서 바로 고쳐주지 않으시고 죽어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째 되던 날 나사로의 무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로 출발하실 때, 있는 곳에서 출발하실 때 나사로가 이미 죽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런즉, 즉 예수께서 이틀을 더 기다리셨다가 출발하신 것은 어떠한 사정이 있어서가 아니라 나사로의 사망을 확인하고 나서, 나사로가 사망하고 나서 출발하신 것입니다. 나사로의 죽음이 확인되고 계신 곳에서 일어나 움직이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나흘째 되던 날, 죽은 지 나흘째 되던 날 도착하신 거예요.
여기에는 당시 유대 랍비들의 신앙 유전에 대한 예수님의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유대 랍비들의 신앙 유전에 따르면 죽은 자의 혼이 죽은 자의 몸 위를 사흘 동안 배회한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즉 죽은 자의 몸으로 다시 들어갈 기회를 엿보는 기간이 사흘 안에 있다라는 생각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사흘 안에 그것이 끝난다라는 이해가 있다는 거죠. 즉 그렇다는 것은 나흘이 되었다는 건 나사로의 죽음이 더 이상 뒤집을 수 없이 확실한 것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예수님에 대한 표적을 이제 나타낼 준비가 되었다. 사람들이 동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동쪽으로 3km 떨어진 감람산 언덕 위에 조그만한 촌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많은 조문객이 예루살렘에서 찾아왔습니다. 나사로의 집안은 유력하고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진 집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조문하러 온 수많은 유대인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바로 이 타이밍에 이때의 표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어떤 표적이요? 사망을 이기는 표적을 보이셨습니다. 사망은 언제나 강력합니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이 아무리 좋은 일로 채우고 싶어도 생명이 있는 존재는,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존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마음 놓고 편하게 하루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질의 문제가 늘 고민으로 있고요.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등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삶에 언제나 문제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문제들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사망입니다. 사망이 나타나면 모든 문제는 사라지고 오직 사망만 보입니다. 사망이 찾아오면 물질이 의미 없습니다. 재정이 의미 없습니다. 그렇게 자랑하던 건강도 사망이 찾아오면 무기력해집니다. 그만큼이나 사망은 강력합니다. 그 강력한 사망을 이기시는 표적을 우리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보여주기 위해 사망을 이기는 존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 됨을 보여주기 위해 오늘 이 자리에 이 타이밍에 나타나신 겁니다. 나사로의 죽음이 슬펐고 마리아와 마르다의 고통이 슬펐지만, 그래서 눈물을 보일 정도로 안타까운 마음이 드셨지만 이틀은 유하시고 나흘째 되는 날 나사로의 무덤 앞에 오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나는 생명이라 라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 진리를 선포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어떤 작가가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이 죽음과 대화하는 장면을 글로 쓴 책이 있습니다. 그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돌을 옮겨 놓아라. 그러자 죽음이 대답합니다. 당신 뭐 하는 거야? 나사로는 내 거야. 내가 집어삼켰다고. 벌써 죽었어. 그냥 냅둬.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내가 나사로를 살려야겠다. 죽음이 말합니다. 절대 안 돼. 나사로는 내 거야. 여기에 들어온 누구도 다시 나갈 수 없어. 당신이 내 것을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 것을 빼앗아가면 당신을 내 안으로 끌어들이고 말 거야. 이 무덤 안으로 당신을 넣어버리고 말겠어. 그러자 예수께서 죽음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그럼 내가 그 무덤 안으로 대신 들어갈게. 나사로야 나오너라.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리고 이 위대한 사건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 가지고 계시는 이 절대적인 사랑과 구속의 놀라운 사건의 초석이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나사로를 살리면 나사로 때문에, 이 살아난 나사로 때문에 예수님의 생명이 위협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나오는 내용은 나사로가 살아난 사건 때문에 예수님을 죽여야겠다라는 유대 지도자들의 계획이 굉장히 거세지고 구체적이어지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사망을 이기는 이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표적을 보여주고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신 것이지만 그들은 그 사명의 가치를 보지 못하고 예수님을 죽일 것을 모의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죽음이 자신을 삼키도록 내어 주셨습니다. 그 결과 유대 지도자들은 한 사람을 죽여서 민족을 살리는 것이 옳다라는 명분으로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예수님께 환호하는 군중들로 인해 로마가 이를 폭동으로 이해하고 군대를 몰고 올 수도 있다라는 그 명분으로 말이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은 마리아와 마르다 그 가족의 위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로 걸어가시는 예수님의 행보였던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는 이 놀라운 자기 선언의 증명이었던 것입니다. 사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의 비난이 있었습니다. 조롱도 있었습니다. 맹인의 눈도 뜨는 이가 사랑하는 자의 죽음을 막지 못했다라는 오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냥 자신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자신을 조롱하는 그 사람들, 예수님을 알지 못해 비난하는 그 사람들조차 살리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렇게 나사로는 살아서 무덤을 걸어 나오게 됩니다. 사망을 이기시는 예수님 덕분에 그는 사망을 이기고 무덤에서 걸어 나오게 됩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 나사로가 살아난 이 사건은 에스겔 37장을 떠오르게 합니다. 에스겔 37장에서 에스겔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에스겔 자신을 마른 뼈들이 있는 골짜기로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생기를 불어 넣으시는 장면을 환상으로 보게 되죠. 그러자 뼈와 뼈가 붙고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죽었던 시체가 일어나는 것을 환상 중에 보았습니다. 그 장면을 에스겔 37장에 쭉 기록해 놓았습니다. 죽었던 시체가, 뼈들로만 되어 있던 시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난 환상을 보았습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라고 여호와의 말씀이 선포되자 사망을 이기고 생명을 부여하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동일하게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나사로에게 명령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권능과 동일한 권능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말입니다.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41절에서 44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맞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권능은 하나님의 권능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재현된 것입니다. 에스겔서에 예언된 그 예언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이 기록의 내용 중에서 주목해 봐야 될 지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서 보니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냄새가 나는 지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서의 말씀처럼 살도 힘줄도 근육도 없는 존재가 살아났습니다. 그것처럼 나사로의 육체도 어땠죠? 제 육체가 제 기능을 완전히 잃은 상태였습니다. 냄새가 나는 상태였으니까요. 썩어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육체가 끝난 상태였습니다. 그런 육체를 살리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시체가 살아나게 된 생명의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에스겔서의 말씀에 의하면 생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참으로 중요한 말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론은 인간 생명의 핵심은 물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뼈가 있고 살이 있고 힘줄이 분명 인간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 생명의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인간 생명의 자리, 가장 중요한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영혼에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성경이 제시하는 복음과 복음을 필요로 하는 대상인 우리에게 핵심적인 내용이 바로 여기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이 좋으면, 신앙이 좋으면 세상적으로 잘 된다, 일이 잘 풀린다, 건강해진다라는 기복이 바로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질의 개념이 핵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복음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것의 핵심의 메시지는 영적인 세계에 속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질계에서 가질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생명을 만들어내거나 지속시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물질계에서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것으로도 생명을 만들어내거나 지속시킬 수 없습니다. 생명의 핵심은 영적인 세계, 하나님의 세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그 부분을 통해 해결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육을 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은 영을 살리신 것입니다. 영을 살리니 그 증거로 육도 살아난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생명을, 세상을 지으셨고 성경은 만물 중에 이 말씀으로 말미암지 않고 지어진 것이 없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라는 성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자 나사로를 붙잡고 있던 사망이 그를 놓아줄 수밖에 없었고 더 깊이는 죽었던 한 영혼이 새로이 탄생되었습니다.
그렇게 나사로는 예수님으로 인해 다시 태어나 다른 신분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이 살아나면 살아난 영으로 육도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부르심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깨우기 위해, 우리의 생명을 깨우기 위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며 말씀하십니다. 성희야, 나오너라. 죄의 자리에서, 불안의 자리에서, 실패의 자리에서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혼을 부르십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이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고 우리를 새로운 신분으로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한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해 그렇게 새로운 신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대림절 기간 우리가 기대하고 사모하는 예수님이 우리의 신분을 새롭게 태어나게 할, 그 사망에서 새롭게 하시는 생명의 창조자이심을 믿는 우리 일산 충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듣고 오늘 본문을 봐서 그런지, 오늘 본문으로 말씀을 준비하고 있어서 그런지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고 묵상되어졌습니다. 그 생명을, 그 부활을, 그 거듭남을 누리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내어주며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부르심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나사로에게 예수님께서는 늦게 찾아오셨습니다. 그 생명이 끊어지고 찾아오셨습니다. 물질이 끊어지는 영혼을 살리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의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일합니다. 세상에 잡고 있는 물질의 방법, 세상의 방법, 세상의 것이 끊어지고 그때서야 우리 예수님께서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주님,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왜 이렇게 늦게 오셨습니까? 이미 늦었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라는 때에 우리 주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제서야 영적 세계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제서야 생명의 세계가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가 되어야 모든 문제를 덮는 이 절대적인 강자인 사망도 이기시는 우리 예수님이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대림절 특별 새벽의 기간 동안, 이 시간 동안 회복되고 싶으신 것이 무엇입니까?
간절한 기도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고집스럽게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무덤 속 세상의 것을 포기하지 못하고 붙잡고 있는 것이 혹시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그 무덤 속에서 살아서 걸어 나오게 하십니다. 그 생명의 말씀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라는 우리 주님의 사랑의 음성으로 들리기에 무덤으로 둘러싼 삶의 자리에서 일어나 우리 예수님께서 초대하시는 은혜의 자리, 생명의 자리, 구원의 자리를 누리시는 일산 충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